안녕하세요. 엠비에이를 알아보고 계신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저는 엠비에이를 수료하고 즐겁게 비즈니스를 하고 있는 조지영이라고 합니다. 현재 이십이 년째 유아 영어 강사로 아이들과 즐겁게 수업을 하는 영어 선생님입니다. 저는 아이의 손가락 신경마비와 제 건강의 문제로 회사 대표님께 이 매나테크 정보를 알게 되었는데요. 대표님께서는 엠비에이라는 과정이 있으니 한번 알아보자 하셨지만 저는 네트워크 마케팅이라는 선입견으로 인하여서 무작정 거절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거듭되는 몇 번의 권유로 마지못해 들은 엠비에이는 제 인생을 바꿔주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내가 먹는 영양소가 무엇인지, 유통의 변화가 무엇인지를 알려주는 것뿐만 아니라 그 가운데는 멋진 사람들이 보였습니다. 외적인 것만 멋진 것이 아니라 따뜻한 말을 건네는 분, 여러 사람이 모인 자리에서 불편함이 없도록 섬김과 배려, 헌신을 보여주시는 분, 그리고 환경보호를 위해 자원 재활용을 알려주시는 분까지 제가 알고 있던 네트워크 마케팅과는 전혀 다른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하고 있는 사회생활과 관계에 그 부분을 접목하니 정말 배울 점이 많은 시간이었습니다. 제가 하고 있는 유아영어 교육은 현재 출산율 저조와 유아교육 기관의 축소로 인하여서 일하고 싶어도 일을 할 수 없는 실정입니다. 그래서 비플랜을 알아보는 것이 굉장히 중요했죠. 매나테크 정보는 정말 제품과 회사 모든 부분에서 확신이 있었지만 내가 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해야 하지? 라는 막막함 때문에 두려워하고 있을 때 엠비에스라는 프로그램에서 무엇을 해야 할지 어떻게 해야 할지를 세세하게 안내해 주니 저는 그대로 따라했습니다. 그랬더니 현재는 십이억 자산가가 되어 있습니다. 정말 대단하지요? 그렇습니다. Transform your life. 여러분도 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엠비에이를 통해서 제대로 알아보시기를 응원합니다. 저는 시간 강사이기에 시간의 소중함을 압니다. 시간을 내시는 만큼 제대로 알아보고 제대로 실행하고 제대로 집중해 보신다면 여러분도 분명히 저처럼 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항상 응원하겠습니다.